신약도 2000년 신약 주관권의 기간은 기다리는 기간이 아니다. 일하는 기간에 해당된다. 신약의 역사를 행하며 일하는 기간이다. 왜 일하는 기간에 기다리느냐? 미련하다. 그 주관권에서 한 번 오지 두 번 안 온다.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라. 예수님이 신약 주관권에서 육체로 한 번 오시지 두 번 못 온다. 다시 오실 때는 다른 주관권에 해당되는 자를 쓰고 오신다. 초림은 육으로 오고 재림 때는 영으로 오신다. 시대 사명자의 육을 쓰고 온다. 그를 쓰고 일체되어 일한다. 2000년이 끝나면 성약 시대를 시작한다. 때되어 다른 주관권 되면 즉시 오신다. 기다릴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땅에 예비된 자를 명하여 행하게 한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셨어도 육신 쓰고 전해야 듣고 모두 안다. 기다려도 그가 와서 말해야 알지 모른다. 주인은 알지만 다른 자들은 모른다. 보낸 자 그를 통해 말하면 듣고 깨닫고 아는 것이다. 기다리는 자는 모른다. 예수님이 영으로 와서 모르니 하늘에서 보낸 육신 가진 자, 그가 와서 이야기해야 안다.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육을 가진 사명자에게 말하여 그가 말해야 안다. 준비나 하고 할 일이나 하며 기다려야 한다. 항상 온다는 자는 안 오고 시대가 바뀌어서 다른 자가 온다.